내가 가르치는 곳에서 나는 오 분 정도의 인성교육을 했다. 그게 가능한지 묻고 동의하시면 등록이 되었다. 그때 나는 목이 좋은 건물에 세가 부담이 돼서 목이 안 좋은 곳으로 이동을 했고 아이들이 많이 떨어져 나갔다. 그런 어려운 상황에 형제가 들어왔다. 꽤 큰 수익이었는데 그 부모의 조건이 있었다. 인성교육은 하지 말아주세요. 그거 안 한다고 약속하면 등록할게요. 나는 밤을 뒤척이며 고민을 많이 하였다. 당장 몇만 원이 아쉬운 상황에서 사십만 원의 수강료를 포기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다. 하지만 그 반은 다른 아이들도 있었다. 이 두 명을 얻기 위해 그 반 전체 인성교육을 포기해야 한다는 의미였다. 난 결정했다. 안 받기로. 단 오 분의 타협을 할 수 없는 것이었다. 사실 오 분 동안 내가 하는 것이라곤 내 경험상의 반성들과 책에서 읽은 아름다운 스토리 한 편과 영어 성경의 문장 하나 같이 읽는 게 전부였다. 그런 작은 겨자씨 같은 시간이 과연 아이들의 인성에 도움이 될까 하는 생각도 들고 내 단짝 친구가 페이퍼에 내 단점을 적어서 준 적이 있는데 인성을 가르칠 만한 인성을 본인이 갖췄나 하는 합리적 의심이 나도 들었다. 그래서 괴로워서 한 사모님과 상담을 했는데 인성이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나요? 서로 하면서 성장하는 거죠. 인성교육은 그것이 어디서 이루어지든 가치가 있는 일이에요. 나는 그 말에 용기를 얻어 인성교육을 내 공간에서 오 년, 남의 학원에서 이 년 넘게 계속했다. 아이들은 변해갔다. 단 오 분의 위력은 놀라웠고 정신과를 다니던 아이가 있었는데 이전 두려움이 사라졌다고 고백했고 여러 기적적인 일들이 허다하게 일어났다. 왜냐하면 마음의 흐름을 도량물처럼 바꾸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. 단 오 분도 그분이 함께 하시면 기적의 통로가 된다.